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김태원 과장입니다. 오늘은 거실 2개, 방 4개, 욕실 3개로 2개 층을 완벽하게 사용 가능한 신축 타운하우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초월역을 도보 15분으로 이동이 가능한 경기 광주 초월에 위치해 있고요. 분양가와 실입주금은 현재 대출 감정 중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단지는 4개 동 28세대, 면적은 전용 28평, 2개 층 실사용 55평. 이 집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거실 2개, 방 4개, 욕실 3개로 2개 층이 완벽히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대원수가 많은 분들이 지내기에도 정말 좋은 현장이 되겠습니다. 집의 구조가 재미도 있으면서 실용성까지 갖췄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은 현장이 되겠고요. 무엇보다 거실창 기준 남향 배치에 앞에 전망이 확보가 되어 있어서 실내 어디서든 시원한 개방감을 누리실 수가 있겠습니다. 언덕이 없는 평지에 아파트를 품고 있어서 입지와 인프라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요. 도보 5분으로 편의점과 다이소, 대형마트 2곳과 6개의 광역버스로 분당, 성남, 잠실, 삼성, 강변, 천호 등 서울권 다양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도보 10분, 고등학교는 차량 5분 정도 픽 드랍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집의 첫 번째 공간 전실이 되겠고요. 사이즈부터 만족스럽습니다. 여기 앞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잘 작동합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8칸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많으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밑에 간접 조명과 띄움 시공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른쪽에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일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아니라 비대칭 양개형 스윙 도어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현재층의 구성부터 설명을 드리면 거실, 주방, 마스터룸, 그리고 다용도실과 보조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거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공간 첫 느낌은 개방감이 정말 좋다는 겁니다. 우선 사이즈도 가로 4m, 세로 6m 길이로 면적 확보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바닥의 소재는 강마루, 벽과 천장은 화이트톤 실크 벽지고요. 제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골고루 직부등이 들어가 있고 이 위쪽에도 간접 조명이 은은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 picture rail이 있기 때문에 벽 손상 없이 그림이나 액자 걸어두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이 앞쪽에 보이시는 데가 이제 메인 창인데 LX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했습니다. 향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해는 굉장히 잘 들어오지만 오늘은 날씨가 흐린 관계로 해가 들어오지 않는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가구 배치를 설명을 드리면 이 오른쪽이 소파 자리인데요.
6인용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4인용 정도 놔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트 월이 TV 자리인데 길이가 6m다 보니까 드라마나 TV 보실 때 자막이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면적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차라리 100인치 TV 걸어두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아트 월은 연한 우드톤의 필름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하고 차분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정면에 있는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방 공간으로 와봤습니다. 우선 식탁 자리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여기 6인용 식탁이 있는데도 공간이 넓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 8인용까지도 놓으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월 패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메인 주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주방 면적도 만족스럽고요. 전체적인 구조는 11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동선대로 냉장고 박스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 비스포크 3종 세트 들어가는 자리 확보해 주셨고, 아일랜드부터 살펴보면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요. 이쪽에 백조 제품의 큰 사각 싱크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3구 인덕션과 후드 잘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제 광파 오븐 자리와 밥솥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주방 다 살펴봤고요. 저는 옆쪽에 보조 주방과 다용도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로 와봤습니다. 이 뒤쪽에 보조 주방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면적 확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사각 싱크볼과 인덕션이 있고요. 여기에는 후드가 없기 때문에 뒤쪽에 큰 환기창을 통해서 냄새 빼주시면 될 것 같고요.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나가서 나머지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 주방을 지나서 마스터룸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문이 굉장히 매력적인데 그 이유가 한 면처럼 보일 수 있게 히든 도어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문을 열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일단 사이즈나 개방감이나 정말 좋고요. 이쪽 공간 침실 옆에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가로는 3.6m, 세로 길이는 4m로 면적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환기창도 크기 때문에 개방감에 한몫 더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대는 여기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 앞쪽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정면에 있는 드레스룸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붙박이장이 6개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부부 두 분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동선대로 옆쪽에 부부 욕실을 한번 살펴볼 텐데 포켓 도어를 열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공간이 굉장히 재밌는 게 이렇게 문이 더 하나 있습니다. 메인 주방에서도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느낌은 호텔식으로 연출을 해주셨습니다. 여기는 카운터식 세면대와 수건장, 우측에는 이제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샤워 부스 잘 설치해 주셨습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제품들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해주셨고, 환기창이 없기 때문에 환풍기로 마감해 주셨고요. 옆쪽에는 이제 용변만 볼 수 있는 용변기가 나오는데 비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이 공간을 통해서 이제 밑에 층으로 내려갈 건데요. 1층에 위층에 지금 현재 층의 모든 공간을 다 살펴봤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밑에 층 공간으로 와봤습니다. 밑에 층 구성은 거실, 마스터룸, 방 2개, 야외 테라스와 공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게끔 이쪽에도 월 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위층보다는 다만 조금 사이즈는 작지만 그 이유는 옆에 야외 테라스가 있는데요. 차라리 저는 야외 테라스 있는 게 개인적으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 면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큰 벽걸이 TV 걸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도 남향으로 배치된 큰 메인창이 개방감도 정말 좋습니다. 자, 저는 동선대로 한번 야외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야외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우선 면적 자체가 방 하나 정도 나올 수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족들이랑 야외 바베큐 파티 하시기에 정말 좋고요. 이 안쪽에는 이제 바베큐 파티 겸 이제 캠핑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부동 수전과 콘센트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골고루 포인트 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밤에 되면 굉장히 예쁠 것 같고요. 앞에 전망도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위에 지붕이 있기 때문에 비가 와도 안쪽으로 비가 들어오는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야외 테라스는 다 살펴봤고요. 이제 들어가서 마스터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앞쪽에 두 번째 마스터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방문도 히든 도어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위에 마스터존 침실보다는 살짝 작지만 그래도 사이즈는 3.6m에 3.5m로 침실로는 충분합니다. 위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요. 큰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개방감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콘센트가 있으니 이제 화장대 놓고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은 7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옷을 보관할 수 있는 용량이 되겠고요. 안쪽으로 좀만 더 오시면 이제 부부 욕실이 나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호텔식으로 예쁘게 연출을 해주셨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세면대와 큰 거울이 있고요. 다행히도 여기는 큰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콘센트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 이제 샤워 부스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면적 굉장히 넓습니다. 모든 제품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고요. 환풍기까지 잘 설치해 주셨습니다. 옆쪽에도 이제 부스 안쪽으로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뭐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층의 마스터룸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동선대로 첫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밑에 층에 이제 첫 번째 방인데, 저는 이 공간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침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면서도 온전하게 드레스룸 또는 아니면 사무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큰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가구 배치는 원하시는 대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 자녀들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를 아이들 놀이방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옆쪽에 방으로 와봤는데요. 와, 여기 방도 정말 면적이 만족스럽습니다. 개방감도 좋게 큰 창 내주셨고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직부등과 간접 조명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picture rail이 있기 때문에 그림이나 액자 걸어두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옆쪽에 공용 욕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용 욕실인데도 사이즈는 만족스럽습니다. 바닥과 벽은 테라조 타일로, 여기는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세면대와 큰 거울 수납장, 마찬가지로 안쪽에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샤워 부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 층 공간도 다 살펴봤고요. 저는 이제 나가서 주차 컨디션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건물 외부로 나와봤습니다. 오른편에 텃밭이 있는데 4세대이기 때문에 이 공간을 4분의 1로 나누셔가지고 텃밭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건물 앞쪽에 주차는 세대가 그려져 있는데 저는 옆쪽과 뒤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건물 측면과 후면 쪽 주차장으로 와봤는데요. 우선 단지가 넓다 보니까 이렇게 회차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고요. 이 옆쪽에는 2대, 뒤쪽에 3대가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세대당 200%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의 현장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집마련연구소 김태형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